아무란 식품 저장. 여기만 계속 나오는데? 집중. 상자 내 거. 지금. 계세요? 어? 아니. 자. <laughs> 아니, 상자퍽 감사드립니다. 시작됐어? 게임은 지금 이제 시작됐어, 베이비. 베이비? 운도 실력 감사합니다. 오케이, 짱하지 마오지. 되게 조용한데? 기세를 몰아서. 지금. 열어, 열어, 빨리. 심장 소리. 계속? <laughs> 잠깐만. 이픽분. 잠깐만, 열쇠, 빨간 열쇠인가, 이번엔? 설마 빨간 열쇠인가? 계세요? 아니, 아니, 뭐야? 뭐야, 이거 지금? 아니, 열쇠 파티. 자, 발전기 빨리 돌릴게요, 이제. 발전기 돌리자. 이거 처음에 좀, 킬러 누가? 스피릿, 아, 스피릿 확인. 나이스 플레이. 오케이. 열쇠 파리. 열쇠 두 개거든, 지금 일단. 해명해달라고요? 아니, 3열쇠, 아니, 3열쇠 뭐야, 이거 지금. 뭐야, 뒷목 뭐야? 잠깐만요. 발전기 빨리 돌리자. 아우지 가지 말자, 그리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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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오케이. 아니, 아니, 숨겨놓는 것보다 두 개 있으니까 이분들한테 이거 알려줄게요. 이렇게. 자, 신호 보내고, 일단 들고. 이렇게. 열쇠를 생각하기 전보다는 발전기 빠르게 돌리고, 구조는 지금 생각 안 할게요. 구조 때문에 괜히 무리하지 말고, 게임. 나이스 플레이. 돌려. 아니요, 아니, 세 번 아닙니다. 하나는, 그러니까 색깔별로 나왔어요. 빨간색, 보라색, 초록색. <laughs> 초록색 못 쓰잖아요. 알잖아요, 선생님. 아시는 분들이 왜 그러십니까, 선생님. 아니야.
아, 판도퍼. 벌써부터 게임 두근두근해, 지금. 처음에 열렸, 깜짝이야. 4피꾼한데. 빨간색이 3번이고 마지막에 나왔고, 두 번째가 초록색, 그리고 첫 번째가 보라색. 오케이? Let's go. 뿌뿌. 삐약삐약. 자자자자자자자자. 아, 이거. 아, 형 들어요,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들어요. 오케이, nice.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오케이. 에이스 하시는 분, 300분. 오케이. 총명해. 자, 좋아요. 총명합니다. 그리고 들고. 됐어. 잠깐만요. 상자 더, 아, 잠깐만. 상자 이제 그만 까. 예, 상자 그만 까주세요. 지금. 아, 제가. 가요, 선생님! 할 수 있어, 우리! 킨드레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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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녀가 온다. Hey, baby! 쉬. 오케이, 판자 아래고. 돌려, 이거. 땡겨, 땡겨, 버려. Let's get it. 아, 희망 뭐야, 지금. 희망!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왜 희망, 왜 자꾸 여기. 희망. 조졌다. 잠깐만, 이거 나다. 하나, 둘. 사운드 들어. 오케이, 바깥쪽. 오케이, 바깥쪽 사운드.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Not bad, not bad, not bad. Let's go, let's go. 상자 왜 이렇게 많어, 근데 이거 상자. 크크크크. 호프, 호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Nice 호프. 지금. 거의 이 정도면 약간 신밧드의 몸인데? <laughs> 설마 4열쇠? 헉! 남자는 후레쉬지. 달달하네요. 키보단 후레쉬지. 아, 키보단 후레쉬지. Let's play. 윅을 떨어뜨리셨죠?
이거 저 외곽에 키 있고. 아니요, 지금 상자 까는 것보다 지금 처음에 상자를 까느라 좀 게임이 느려졌기 때문에 2분 아웃이거든요, 지금. 발전기 돌립시다. 발전기 돌릴게요, 차라리. 상자퍽 감사드립니다. 이거 상향됐구나, 되게. 키는 마지막에 써야 돼, 마지막에. 여기 앞에 발전기 하나 있거든요. 발전기 돌리는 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 돌릴게요. 해명이요? 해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이스. 여기 온다, 이제. 한 대 맞으셨고. 지하 쪽. 나이스 플레이. 잘 살리셨고. 나이스. 이번 판 킬러를 못 놀았습니다. 오늘 내가 할 때는 노란 매니까 방송이잖아요. 방송은 또 10%씩 또 잘 나오기 때문에. 일단 발전기야. 일단 발전기. 무조건 발전기. 일단 출발. 뿌뿌. 오케이. 형사의 직감. 토템 하나 남았어. 하나. Just one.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고객님. 오케이. 일단 큰 집 쪽으로 가. 무조건. 발전기 없는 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제 내가 누울 때가 왔거든. 언제까지 어깨춤을 주게 할, 나하! 후! 취급! 가는 척 하면서 취자! 들어갔거든, 지금? Run. And run. Let's get it. Hey, baby. 그렇지. 어차피 거기 구하러 갈 거 다 알지, 베이비. 발소리 다 들리네. 오케이, 베이비. 다시 let's go. 상자를 다 참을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하나밖에 없지. 다 깠어요, 지금. 핫산이죠. 다른 분들도 워낙 잘해주시기 때문에 제가 괜히 가서 뭐 어설프게 커버 치는 것보단 이게 낫습니다. 여보세요? 오케이. 난 어차피 구조라 걸려도 되거든. 안 따라가네. 천식. 오케이. 쫄지 않어. 쫄지 않어. 맞서 싸워. 일단 출발. 뿌뿌. 약쟁이 조커님 반갑습니다. 아니요, 오늘 일요일이라 방송 좀 일찍 들었습니다. 오늘 일요일이라. 여기 토템 하나 나왔다, 하나. 저 외곽에 하나. 형사의 직감. 여기 발전기 하나, 상자 하나.
감사합니다. 자, 상자. 뭐야? 자, 키맨? 팽민이한테 신호 보낼게요. 자, 일로 오세요. 몰라, 이거 몰라. 알 수가 없어. 형, 나 개구 어딘지 모르, 아니, 자. <laughs> 아, 자, 형 개구 어딘지 알아요, 형? 이 형 따라가. 잠깐만. 이 형 따라가. 이 형 따라가. 이 형 따라가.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받치고 있자. 자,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 둘. 치즈. 에이스 나인! 어? 잠깐만. 자, 이거 내가 원한 그림 아니, 누구세요? 나, 선생님. 끝까지 미쳐. 끝까지 맞서서, 배터리 다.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여기 개구가 어디? 잠깐만. 썼다. 조졌다. 가는 반대편 소리 내주고 반대편 대각선 방향. 모를 거야. 모를 거야. 잠깐만. 개구 찾아야 돼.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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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자, 드는 거, 키 드는 것까지 보여주면 안 돼. 개구까지. 네. 에. 팽민이 뭐예요? 아, 자, 팽민이 여기, 팽민이 형이 여기서 왜. 아, 감사합니다. 잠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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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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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형, 형님? 잠깐만. 지금. 잠깐만. 개구 나와. 개구 나와! 개구가 나와! 개구 어디야? 들어도 돼? 구조야? 나이스. 나이스. 개구 큰 집 가자. 큰 집 가자. 구조 쓰고 큰 집 가자. 오케이. 내가 나이스 숙녀의 몸이 손! 주변 잘 봐야 돼요. 바닥, 바닥 잘 봐. 잘 중이신데? 큰 집 쪽 가셨지? 큰 집 쪽이지.
<laughs> 나이스 구조. 잠깐만. 여기 다시 오시면 아예 게임이 이렇게 재미가 없을 수가 있지 않... 쉿, 여기부터 체크해. 여기부터 체크해, 빨리. 자, 여기부터 빨리 체크해. 여기 개구 있니? 개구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 네 환자 바로 내리고 가는 척하면서 울고 있니 내가 오랜만이라 개구 어디 지금 가는 척. 여기가 안 잡네. 오케이. 오케이. 기어가요 일단. 칼질 좀 넣으시는 것 같아요. 나 손에 키 들고 있으니까 제일 베스트는 뭐냐면 4핏분이 최대한 스텔스를 하시면서 버티다가 제가 힐을 딱 끝났을 때 큰 집 쪽에 일단 기어가요. 저 힐 채우는 것보다 기어가요. 일단 기어가서 저를 살리고 개구 앞에서 개구 키를 꽂고 같이 나가는 거지. 이게 바로 그거지. 이분은 아마 반대로 갈 거야. 나한테 안 올 거야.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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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 나 힐 아직 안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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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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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오지, 아니, 형. 잠깐만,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큰 집, 큰 집, 큰 집, 큰 집. 형, 들리나요? 들리나요? 일로, 일로, 오케이. 됐어, 됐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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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뜯, 헐! 잠깐만. 나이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근데 나이스. 아직 몰라요. 아, 대화 쓰긴 했는데 대화 버그였습니다, 방금. 힐은 혹시 모르니까 채워. 작은 집. 이분 작은 집. 힐 다 채우고 지하로 가자. 아직 모른다, 이 게임. 걸리셨고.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안으로. 오케이. 오케이, 베이비. 설마 여기 개구인가? 아이고. 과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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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깐만. <laughs> 아니, 나 돌아가고 있어, 지금. 아이, 길치. 잠깐.
형, 잠깐, 아니, 형, 개구 어디? 들리나? 폭발 가! 뭐야? 아, 개구 닫는다고? 잠깐만, 개구 닫아도 돼. 오케이, 나 키 있어. 오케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큰집 개구네, 큰집 개구네. 폭발이다, 폭발. 폭발 간다. 이거 유튜브 가자. 오케이. 좋았어. 닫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폭발이야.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폭발이야, 폭발. 어허. 형님. 자, 폭발! 폭발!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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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니, 반대편이야. 아, 잠깐만. 아, 제발. 제발요. 형, 제발. 오케이. 능력 안 쓸 거잖아. 알잖아. 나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지. 알고 있지. Baby!